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오늘 갑자기 가격이 많이 하락하면서 어, 많이들 또 놀라시고 실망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 제가 어제 구월에는 좀 장이 안 좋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영상을 올렸는데, 자, 이런 컨텐츠를 올리자마자 또 하루 만에 이렇게 가격을 이 그레이스케일 승소의 상승분을 전부 다 뱉어내니까 저도 약간 의아하고 도대체 이유가 뭔가 많이 궁금했는데요. 어, 시장에서는 지금 비트코인 이티에프 어떤 승인을 연기한 그 결정 때문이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실제로 그 이유가 맞는지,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됐을 때 앞으로 시장은 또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거시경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미국 삼 대 지수도 뭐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 다 지지부진하게 마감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뭐 하나 고무적인 사실은 이제 팔월이 원래 전통적으로 모든 자산 시장이 수익률이 굉장히 좋지 않은 달이죠. 근데 팔월 한 달 동안에 다우지수는 이 점 삼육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와 나스닥은 각각 일 점 칠칠과 이 점 일칠 퍼센트 하락하는 데 그치면서 꽤 선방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제 중요한 지표가 몇 가지 발표가 됐는데요. PCE 지표와 뭐 매주 발표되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왔죠. 그 중에서도 근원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 같은 경우는 연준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인데, 자, 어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근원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는 사 점 이 퍼센트로 지금 예측치를 부합을 했는데 이전치를 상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인 PCE 같은 경우도 지금 예측치를 부합을 했지만 이전을 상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예측치를 부합을 했기 때문에 뭐 합격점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지금 계속해서 물가가 꺾여가야 되는 그런 시점에서 이전보다 다 둘 다 반등을 했다라고 하는 거는, 어, 절반의 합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연준이 늘 물가를 언급할 때 이 퍼센트 상승률을 언급을 하잖아요. 그게 바로 이 근원, 어, PCE 지표입니다. 근데 사 점 이 퍼센트이니까 아직까지는 가야 할 길이 꽤 멀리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그럼에도 어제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경우는 또 줄어들었습니다. 지금 이전을 하회를 했고 예측치도 하회를 하면서 지금 미국의 고용이 견고하지 못하다라는 시그널들이 조금씩 더 짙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녁에도 중요한 지표들이 발표가 되는데요. 지금 특히 고용 지표들이 많이 발표가 되는데, 이게 실업률이나 비농업 고용지수 같은 경우 다 중요한 지표들이죠. 그리고 제조업 구매자 지수도 발표가 되기 때문에 오늘 또 결과에 따라서 시장에 또 변화들이 일어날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일, 어, 주말이지만 가급적이면, 어, 이 시황 영상을 하나 정도 제작을 해서 업로드하는 걸 좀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번 달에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팔십팔 퍼센트로 여전히 절대적으로 높고요. 네, 십일월 달에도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라는 의견이 지금 육십 퍼센트를 넘기면서 계속 상승하는 분위기입니다.
네, 그럼 비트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네, 어제 이렇게 크게 장대 음봉을 그리면서 이 그레이스케일 승소의 어떤 장대 양봉을 모조리 다 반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 구간, 지지부진했던 구간으로 가격이 다시 돌아왔고요. 지금 촬영 시점 기준으로 이십오 점 구 케이로 이십육 케이를 지금 하회하고 있습니다. 네, 어제 비트코인은 사 점 칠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이더리움은 상대적으로 선방을 해서 삼 점 이팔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 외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다 비슷한 수준으로 삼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 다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시가총액이 큰, 어, 비트코인이 하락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도 이 그레이스케일의 상승분을 모조리 다 반납을 하면서 지금 촬영 시점 기준으로 사십구 점 일 케이 그리고 이 구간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그리고 공포 및 탐욕 지수는 지금 하루 만에 열두 개 다 하락을 하면서 사십이고요. 공포 단계로 다시 진입을 했습니다. 네, 그럼 씨브이디 차트를 보겠습니다. 먼저 파이어 차트 같은 경우는 뭐 변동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이십오 케이와 그 하단에 여전히 강하게 지금 매수벽이 유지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는 특별한 매도벽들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상단에 지금 차트에 안 나오는데 삼십, 삼십이 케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파이어 차트상에서는 뭐 변화가 거의 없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고래들의 움직임을 좀 보겠습니다. 네, 우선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는 어, 그레이스케일 승소 소식이 나왔던 이 시점에 크게 물량을 넣고 지금 계속해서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씨브이디 차트 상으로 나오는 결과로는 이 가장 큰 규모의 고래는 이 가격의 큰 하락에 기여를 하지 않은 것이죠. 자, 그러면 이 기간 동안에 다른 고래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였냐면은 이 보라색 고래와 빨간색 고래, 이 주황색 고래는 모두 다 물량을 던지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가격이 흘러내렸죠. 자, 그런데 보시면 이 구간에 굉장히 낙폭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 씨브이디 차트 상에서는 이 구간에 더 유독 더 심하게 물량을 던진 고래의 움직임은 지금 표시가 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녹색 고래가 이런 물량을 던졌는데 이 녹색 고래 이 정도의 규모로는 이렇게 큰 낙폭을 지금 보이기는 힘들기 때문에 제가 이 씨브이디 차트 내일 나오는 것들도 보면서 지금 어떤 고래들이 어떻게 손바뀜이 일어나는지도 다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새벽에 가격이 크게 하락한 정확한 원인이 밝혀진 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굉장히 작은 트리거들, 뭐 고래들이 한두 마리, 뭐 마리라고 하니까 좀, 비, 좀 이상한데요. 비교적 물량이 큰 이 고래들이 좀 일정 부분만 매도를 하더라도 시장이 단기적으로는 크게 휘청거릴 수 있는 그런 유동성 고갈 상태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자그마한 어떤 움직임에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일어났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시장에서는 뭔가 원인에 대해서 좀 밝혀야 되니까 지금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은 그레이스케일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승리를 거뒀더라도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이제 일정이 연기되기 때문에 뭔가 빠른 시일 내에 단기간에 이것이 결정되기는 어려울 수 있다라는 신중론이 확산되면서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어떤 이 시장에 대한 기대감들이 약화되는 분위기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자, 아무튼 결론적으로 이번 하락으로 많은 청산들이 또 일어났습니다. 지금 오케이엑스의 지금 숏 포지션 지금 청산이 굉장히 많이 크게 일어난 걸 볼 수 있고요. 지금 한 달 동안에는 거의 최고 수준이죠. 그전엔 요 구간이 있었는데 어, 굉장히 크게 청산이 일어났고요. 지금 코인글래스 집계에 따르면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에 롱 포지션은 팔천육백칠십오만 달러, 숏 포지션은 천팔백이십만 달러, 총 합쳐서 일억 사백구십오만 달러 규모의 포지션이 이제 청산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원인으로 뽑을 수 있는 거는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어, 승인 결정을 미뤘다는 거죠. 근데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좀 찜찜함이 남는 부분은 어쨌든 뭐 종합적으로 여러 가지 요소들이 반영이 됐을 텐데 이번 연기 결정에 대해서는 이 시장에서 이미 많은 예측을 하고 있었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좀 긴가민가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확실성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았다는 거죠. 아무튼 결론적으로 지금 여섯 개의 어떤 신청을 모두 다 일정을 연기를 했습니다. 네, 보시면은 구월 일일부터 구월 사일에 발표되는 것들을 다 일정을 연기한 겁니다. 여기는 이제 블랙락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요 일정들을 이 차로 넘어가게 되면은 시월 십칠일 이후에 발표가 되는데, 지금 이게 이제 세컨 데드라인이죠. 이 차 데드라인인데 아직 일 차 데드라인이 있는 회사가 있는데 이 글로벌엑스가 신청한 요 신청건이 시월 칠일에 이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요 일정들을 이제 유념해서 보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떤 가격의 흐름이 이렇게 나온 이유들은 뭐 여러 가지 해석들이 나오는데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과 비슷합니다. 계절적인 요인들도 어쨌든 작용을 했다는 거죠. 역사적으로 구월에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 구월의 첫날에 또 이런 모습들이 나타난 거죠. 그리고 어제 또 소개해드렸던 분인데 코인쉐어즈의 제임스 버터필이라고 하는 분은 지금 어 시장의 낮은 거래량으로 인해서 이 조그만 대규모 거래가 일어나도 시세 변동이 취약하다. 요거는 제가 생각하는 관점과 좀 상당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지금 구월 초 이 비트코인 시장은 뚜렷한 방향성이 나타나지 않을 것으로 전망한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가격대를 방어할 수 있을지가 우리가 지금까지 나온 자료들만 가지고서 객관적으로 평가했을 때는 굉장히 미지수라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계속해서 달러 인덱스의 방향성, 미국의 국채 금리의 어떤 추이들, 그 거시경제적인 변수들이 아직까지 해결이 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크게는 두 가지인데 어, 낮은 거래량과 지금 거시경제 변수들이 가장 중요하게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라는 어떤 핵심적인 카드가 지금 어떤 반등의 기회를 마련해 줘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고 더 많이 지체될 수 있다라는 생각들이 많이 시장에 팽배해 있는 거죠. 네, 그런 상황에서 트위터 팔로워 칠십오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 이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벤자민 코엔이라고 하는 분은요. 어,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매년 하락을 해왔는데 아마 이번에도 그럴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올해 비트코인은 만 이천 달러에서 삼만 오천 달러 사이에서 움직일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올해 삼만 오천 달러 이상을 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는 거죠.
네, 제가 구월 달에 시장이 조금 좋지 못할 가능성들을 먼저 말씀을 드렸으니까 구월 달에 우리가 유념해야 될 여러 가지 변수들, 어떤 시장의 악재로 작용할 요인들을 먼저 좀 정리를 해드리고 나서 우리가 이 시장에서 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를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더리움이 이제 비트코인에 이어서 두 번째로 큰 암호화폐죠. 굉장히 중요한 암호화폐인데 지금 이더리움이 현재 이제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기 거의 직전에 와 있다라고 지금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오십 일 단순 이동 평균선이 지금 요 노란색인데 이백 일 이동 평균선 지금 아래로 내려가기 직전 상태에 와 있습니다. 지금 데드 크로스 직전인데 만약에 이 데드 크로스가 일어나게 됐을 때는 어떤 기술적인 분석상에서는 가격이 하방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 이 데드 크로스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일월 말에 발생하고 지금 이번에 좀 도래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건데요. 이 지점을 좀 지켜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더리움이 만약에 큰 폭으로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은 알트코인 전반에 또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블록체인에 의하면은 지금 구월 달에 굉장히 대규모 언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lockup이 해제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매도 물량이 갑작스럽게 시장에 풀릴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토큰들 이렇게 좀 소개를 해뒀고요. 이 물량이 어느 정도냐면 이억 이천오백만 달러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lockup이 풀렸을 때 대규모 매도들이 발생을 하게 됐을 때는 단기적으로 또 가격을 흔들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겠죠. 네, 이번에도 우블록체인에서 가지고 왔는데요. 자, 다음 달, 즉 이번 달입니다. 구월 달에 마운트곡스 지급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마운트곡스에 보관되어 있던 이 비트코인 가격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죠. 그래서 만약에 이 지급받은 비트코인을 또 시장에 매도를 하게 됐을 때는 단기적으로 시장을 흔들 수 있다. 자, 이런 우려가 있는 거고요. 거기다가 우블록체인은 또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냐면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낙관론이 다시 약해지면서 아마도 비트코인 가격이 사 분기에는 최저치 근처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또 이렇게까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이 우블록체인은, 어, 내년 삼월에 이티에프가 승인날 가능성이 높다, 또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사월에 반감기가 일어나게 되면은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이후부터 급격한 반등이 뭐 일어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는데 요거는 뭐 하나의 본인들의 가정이고 시나리오인 겁니다. 이거는 미래는 누구도 백 퍼센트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어떤 예측들도 있다라는 거를 언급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런데 실제로 시장에서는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블랙록이 마지막까지 끌 가능성에 대해서도 어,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시장의 상황이 여러 가지 거래적인 측면에서 좋지 못한 거는 분명해 보입니다. 지금 현물 거래량이 또 팔월 달에 그 전달 대비로 팔 점 삼 퍼센트나 또 감소를 했습니다. 계속해서 현물 거래가 줄어들고 있고요. 그리고 중앙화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이 양들이 계속해서 감소해서 지금 이천십팔 년 일월 이후로 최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 이 장기 투자자들의 신뢰를 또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트레이더들이 매도하기보다는 유리한 시장 환경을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대하는 그 시점들을 이 핵심적인 플레이어들도 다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 공급의 마지막 활성이 이 년을 넘은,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움직이지 않은 비트코인도 이렇게 계속해서 all-time high를 찍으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굉장히 급격하게 또 증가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을 열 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이 지갑의 수, 그러니까 열 개라는 건 굉장히 유의미한 숫자라고 할 수 있죠. 이 지갑의 숫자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거래량이 굉장히 적지만 지금 장기적으로 이 시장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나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거기다가 십 년 이상 된 코인들도 지금 보시면은, 자, 이 구간부터가 이제 십 년이 더 된 거죠. 그래서 이 집계가 요때부터 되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급격하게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기 홀더들이 이 시장에서 가지고 있는 기대들을 볼 수 있죠. 물론 이 십 년 동안 움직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지갑들에서는요, 유실된 양들도 뭐 꽤 존재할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우리가 이 시장을 우리 어떻게 좀 바라봐야 되는지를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마도 뭐 평소에 했던 얘기랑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요. 한번 또 중요한 기사들과 차트적인 움직임들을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더리움이 지금 오십 일 이동평균선과 이백 일 이동평균선의 어떤 데드 크로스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최근에 계속해서 이더리움이 좀 가격이 지지부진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어떤 이더리움의 가치가 내려가거나 했던 것은 아닙니다. 자, 지금 코인베이스의 재판 담당 판사가 이더리움은 상품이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연방증권법의 어떤 확장을 거부를 했습니다. 자, 이 얘기는 법원이 전반적으로 에스이씨의 어떤 의견에 전혀 동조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이더리움이 증권성 이슈에서 조금 더 안전해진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은 선물 이티에프가 시월 초순에 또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승소 가능성을 시장은 굉장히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가치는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은 거고요. 만약에 시월 초에 이더리움의 어떤 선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나게 되면은 어, 단기적으로 또 가격이 크게 반등하고, 그리고 이 가격 반등이 알트코인을 견인을 하고 이것이 비트코인까지 전반적인 다 견인을 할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게 되겠죠. 네, 그리고 지금 굉장히 많은 어떤 전문적인 레포트들을 봐도요, 지금 게리 겐슬러가 굉장히 좀 좋지 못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있냐면은 게리 겐슬러가 비트코인 선물을 갖다가 공개적으로 굉장히 많이 지지를 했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게 결국은 자충수가 되어서 그레이스케일 소송전에서 패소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 게리 겐슬러는 계속해서 비트코인 선물 기반 이티에프가 천구백사십 년에 만들어진 투자회사법에 부합해서 이 투자자 보호에 상당한 수준의 투자자 보호를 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선물은 다르다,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부각을 시켜왔는데 지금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냐면 그 얘기가 게리 겐슬러의 발목을 잡고 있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만들어주고 있고 법원들이 에스이씨의 어떤 판단에서 돌아서는 계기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왜냐? 이유는 너무 단순합니다. 지금 에스이씨가 서면 제출이나 구두 논쟁 중에서 현물 시장과 선물 시장 사이의 상관관계가 지금 구십구 퍼센트라고 그레이스케일이 주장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아무런 반박을 못했습니다. 안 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반박을 못하면서 논리적으로 완전히 어떤 전복되는 어, 현상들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레이스케일의 소송에서도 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어, reject할 만한 요인들도 굉장히 줄어들게 된 것이죠. 그래서 결국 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의 어떤 변화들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세상이 얼마나 많이 변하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지금 오 년이 딱 걸렸습니다. 래리 핑크가 이천십칠 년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비트코인은 자금 세탁의 온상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에 어떤 일이 있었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의 시간들이 이 세상의 어떤 변화들을 이끌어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장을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이유도 사실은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데이브 더 웨이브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또 암호화폐 분석가인데요. 자, 이분의 어떤 이야기가 너무 와닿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은 원하지 않는다면 비트코인의 단기 변동성의 감정적 롤러코스터 티켓을 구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주장합니다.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장거리 여행을 위한 티켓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게 우리 지금 시장을 바라보는 가장 중요한 시선입니다. 지금 이런 단기적인 움직임은요, 지금 이 채널을 보여줬죠. 얼마나 많이 더 흔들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기적인 등락에 대해서 일희일비해야 될 이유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정한 지점들을 보고 우리가 만약에 생각해 놓은 그 투-, 본인들의 투자 원칙에 따라서 그 구간들을 보고서 만약에 큰 폭으로 하락을 했다면 그 구간에서 이제 매입을 하는 거죠. 소량씩. 제가 최근에 토크라운지에서 이제 정성모 센터장님이랑도 얘기할 때 비슷한 얘기가 나왔는데, 너무 바닥에서 사고 너무 꼭대기에서 팔려고 하면은 둘 다 실패를 하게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투자 원칙에 따라서 무릎 정도 위치에서 사서 계속 저평가된 구간에서 매입을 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고 이 물량을 늘려나가는 전략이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을 대비한 가장 좋은 전략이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크립토퀀의 의견을 또 마지막으로 좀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이십 주 이동평균선을 이제 뛰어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저껜가 소개해드렸죠. 근데 결국은 이 이동평균선에서 어떤 지지를 받지 못하고 지금 하락을 해서 지금 다시 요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과거의 사례들, 과거의 사이클들을 봐도 이 구간을 이탈했던 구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retest를 하고 올라갔는데 결국은 우리가 여기서 뭘 중요해야 되느냐, 지금 사이클이 나타나더라도 가짜 강세장들이 계속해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이동평균선이 이제 반등에 성공하면서 진짜 강세장을 시작하는 그 시점에서 우리가 이제 본격적인 랠리가 일어나게 된다. 그래서 강세 추세로 전환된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제 보여드린 차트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할 텐데요. 지금 가격이 결국은 이십오 케이 하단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십육 점 팔 케이를 지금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이게 지금 돌파를 당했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수준은 이십사 점 팔 케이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서 지금 이십오 점 구 케이의 지금 가격이 머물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구간에서 어디로 다시 향하게 되는지를 지켜보면서 우리가 시장을 좀 관찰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자세한 얘기들은요, 매일 또 시황 영상을 통해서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